촌장 엔터테인먼트에서 공개한 나는솔로 이십이 기 최근 비방분에서 상철 정희 사진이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미방분에서 이십이 기 출연자들이 일 화를 모여서 같이 보는 장면이 올라왔죠. 바로 이 사진인데 옆에는 광수랑 영자가 시청을 하고 있고 그 옆에 상철과 정희가 같이 앉아서 영상을 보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래 쿠키 그림으로 둘의 손 부위를 가리면서 혹시 둘이 손을 잡고 시청을 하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상철과 정희 캐리커처에 둘이 댓글도 달았죠. 정희는 너무 감사합니다. 상철은 강력한 펫이네요. 그리고 영수 영숙 목격담이 올라왔어요. 국군의 날 여주 아울렛에서 손은 안 잡고 단둘이 나란히 걸어 다녔다. 영숙 선글라스 썼는데 진짜 이쁘고 몸선 정말 예쁜 스타일. 영수 방송보다 훨씬 말라 보이고 얼굴도 괜찮다. 현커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다. 라고 올렸습니다. 하지만 최근 영수는 인스타그램에 있던 순자랑 같이 여행 갔던 영숙 피드를 다 내리면서 이번 화 방송을 보고 깨졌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현재 댓글 반응은 상철 오른쪽 팔이 아예 정희 등 뒤로 가있네. 그러네. 정희 집 좋네. 덜덜덜. 저기 정희 집이야? 손잡고 있는 거 쿠키로 가린 듯. 자기 혼자 사귈 희망 있다가 착각했다가 어제 방송 보고 대갈 깨진 거라니까. 딱 십육 옥순 광수 관계임. 이제 장석이 지역 보내달라고 저주기도 할 거다. 크크. 영수 크크크크. 주께서 나의 원수를 갚아주시고 구졸 나오겠구만. 크크크크. 아참, 그리고 블라인드에 이런 댓글도 달렸습니다. 상철 정희 현커래. 근데 정희는 나이치고 진짜 관리 잘했잖아. 진짜야 어떻게 아냐는 질문에는 둘 중 한 명 지인이 말해줬다 라고 남겼습니다. 반박씨, 당신의 말이 맞아요.